남원에서 유명한 베이커리 빵집 가볼까요? 우리가 지금 11시에 시작했으니까 빵집을 먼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음, 어,
다시 빵 또 보여줘. 맨 처음은 명문제과에 가서 빵을 구매한 다음에 남원 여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응.
시작해보세요. 시작합시다. 시작! 오늘 빵을 먹으면서 루트를 설명해줘야겠다, 그치?
응.
오늘 그 여행 코스를.
어떡해?
띵. 오늘? 오늘 어디 가냐면,
응,
일단 맨 처음에 광한루원을 가는 거야.
응,
남원은 광한루원이니까.
응,
광한루원을 갔다가 밥을 먹고 카페를 가.
응.
응? 오늘 그게 끝이야.
수목원 카페.
아담원이었나?
응. 아담어?
그리고 점심은 한우집이야. 한우회관이야, 한우회관.
한우회관.
한우회관이지.
그리. 아,
그러면 이걸 먹고 출발할 거야.
바로 출발할까?
응?
<laughs>
어디까지
이거 표지고.
간다. 자, 광한루원에 도착. 그치만 빵을 먹었어서 낮잠 타임. 아니, 지금 몇 시야?
지금 12시 46분.
12시 46분. 그러면?
광한루 입장하기 전 낮잠 타임.
그치. 1시에 입장하자.
그래?
1시에 입장하니까 14분 동안은 낮잠 타임. 잠듭니다. 레드 선.
진짜.
자, 광안 낮잠까지 자고 이제 광한루원에 도착. 그러면 초야, 너도 여기 처음 와보지?
음. 여기
야, 근데 사람이 너무 없다. 오늘 토요일인데 진짜.
진짜
원래는 우리도 나가면 안 되긴 했는데.
맞아. 우린 마스크 썼으니까 벗지 말자.
그래. 정말. 그러면 제대로 구경 한번 해볼까?
응.
구경 간다! 근데 여기가 정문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서문이네. 서문이야. 보자. 이건 참고. 그럼 서문으로 입장. 가자. 예. 아, 잠깐만. 여기. 와,
아, 되게 좋다.
되게 넓다.
깨끗하다. 너무 좋은데?
진짜 넓다, 공간이.
엄청 좋아. 아, 이거 꽃 이쁘다.
일단, 어? 와,
이거 처음 닮았어?
와, 초랑 색깔 똑같아. 초야, 쓰레기 줘, 오빠.
응?
쓰레기 줘.
아,
쓰레기 들고 있어서 좀 약간 깼다.
아, 진짜?
우와.
너무 예쁜데? 완전
여긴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음식점, 아, 음식점. 음식점일 리가 없는데. 월매지. 와. 저 있다. 초야, 저기 있다.
뭐야?
청춘왕과 이몽룡.
어,
저기 숨어져 있어. 저기 있다.
이거 봐. 프로포즈 벤치래요.
어?
어, 뭐야?
프로포즈 벤.
신기해.
어? 추야 동전 가져왔어?
아니? 아, 아쉽다.
아, 여기. 남원 올 때, 남원 강원도 올 때는 동전 던지기가 있으니까 이건 참고.
누가 좋아? 진짜 이쁜데?
초 나온다.
너무 예쁘다.
<laughs> 이거 찍혔지롱.
너무 예쁘다. 귀여워.
여긴 투.
좋아.
저기는 작은 그네. 그 다음에 쉼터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메인이야. 큰 그네가 있어. 우와, 엄청 길어, 엄청 길어, 엄청 길어.
엄청 길어, 엄청 길어.
아, 왜, 저 왜 갑자기 인증샷 찍어?
이거? 그래도 남원 같잖아.
남원 갔으니까?
응.
고리 걸기, 고리 걸기.
시끄러울 것 같지 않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뭐 하나? 잠깐만, 초 반칙, 반칙. 이거 뭐야?
아, <laughs>
여기가 출발선인데 앞에서 하는 거 뭐야?
여기가 출발선이야?
어.
빨리 와.
이게 뭐야, 이거?
나 두 개 나 세 개 넣었잖아. 나 세 개야.
깨지.
오빠 딱 연계 넣을 것 같다, 느낌이.
하나.
둘. 아, <laughs> 어렵지? 어. 안 돼. 아, 내가 잘하는 거였어.
와.
<laughs>
자, 투호로 2차전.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아. 아, 어려워.
오케이.
감이 안 잡혀.
오케이. 오케이. 급해, 급해. 천천히 해, 초야.
아니, 이거 너무 어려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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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번만 해봐.
오케이.
진짜.
알겠어.
아니, 너무 어렵다니까?
오빠 해볼게.
어. <laughs> 아, 진짜?
여기서 차이가 나겠네. 봐봐. 하는 거 봐봐.
응. 어, 빵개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연계?
이게 정확하게 평직선.
아, <laughs> 허저? <laughs> 꼴등 예약이죠.
<laughs> 아니야, 어?
너 어렵다 했지?
아니야. 거리를 측정 잘못했네.
아, 하나라도 넣어주라. <laughs>
아, 검은색이 있는데 거기를 이렇게 던져야 되네.
어, 어.
없는데 던진 거 아니야?
나도 알고 있었어.
있었어.
어. <laughs> 내가 어렵다 했지?
잠깐만, 오빠는 하나지만 남아있어.
어, 어,
아, 그리고 이렇게 해도 되잖아.
어. 못 넣어.
이렇게.
<laughs>
아!
내가 못 넣는다 했지?
다시. 2차전 해보자.
우리 좀 가까이서 할까? 한 요 정도? 너무 먼가?
아니야, 아니야. 자, 2차전.
아,
뜬, 뜬, 뜨든. 안 들어갔고. 우와. 오케이, 오케이.
잘해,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아, 잠깐만.
아.
급했죠?
천천히, 천천히.
아, 어떡해.
천천히. 우와. 두 개 넣네. 기다려.
이거 내가 이겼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잠깐, 이거 인증샷 찍어야겠는데.
아직, 아직.
<laughs> 어?
인증샷 지금 여기 그 영상으로 찍고 있어서 될 거야.
알았어. 와.
역시 운동신경이 좋죠.
두 개?
하나라도 넣어봐.
알겠어. 이게 두 번 하면은 이게 들어와.
응?
느낌이 있잖아.
음.
봐봐.
<laughs> 하나, 둘.
진짜 어렵다, 이거.
이거 어렵거든?
아!
셋,
아!
넷.
이미 졌어.
끝났다. <laughs> 나 잘하지?
어. 저 잘했어.
내가 두 판 다 이겼다. 예쁘다. 오.
여기 올라가면 좋을 것 같지?
올라갈까?
올라가 보자.
가보자.
뭔가 한눈에 다 보이면 좋겠다, 여기 올라왔을 때. 아, 나무에 다 가려져서 안 보인다. 한눈에 다 뭔가 보일 줄 알았어. 일단 다른 데로 간다. 이렇게 공원이라는 데를 뭔가 오랜만에 온 것 같아.
응, 나도.
와, 뭔가 속이 뻥 뚫린다.
나도.
와,
남원 올만하네. 원래 있어.
광한루원 올만하다. 벌레 있어?
응, 응.
네, 도망치자.
아, 그래.
진짜 벌레 있다.
응.
도망쳐. 간다. 봐봐.
야.
그냥 이렇게 해도 이뻐.
어, 너무 예쁘다.
이쁘긴.
와, 잘 찍네, 오빠가.
아니야, 이거 진짜 좋은 거야.
아, 너무 예쁜데? 왜 나 그렇게 안 나오지?
아, 여기 다 그렇게 나와. 같은 폰이잖아.
오, 진짜 예쁜데?
그치, 나오지? 저 이거 봐봐. 폰이었네. 와, 엄청 커. 여기는 원래 여기서 다리에서 좀 사진 찍고 막 그러는 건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 여긴.
안 되겠다. 호텔.
여기는 호텔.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인데 저 거리를 둘 수가 없어.
아쉽지만 다음.
아쉽지만 다음에.
<laughs> 이거 많이.
<laughs> 아, 됐다. 그런 풍경이야. 그리고 다 온통 진짜 사방 둘러봐도 다 초록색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응.
근데 지금은 뭔가 사람이 많아가지고 딱 오늘은 광한루원에서 이 정도만 찍고
응. 응.
다른 곳으로, 이제 밥 먹으러 출발.
오고, 어디?
간다! 자, 여긴 우리의 점심 식사 음식점. 바로 한우를 먹으러 왔지. 가볼까? 반찬. 회를 틱, 틱. 찍혔네? 아, 같이 오면 먹으려고 그랬더니 일단 맛을 봐야겠군. 어차피 찍어야겠다. 안 돼. 먹는다? 도전.
도전.
좋군.
알았어.
성공. 성공. 이건 진짜 뭔가 술안주 느낌 나지? 약간 질겅질겅 거리는 게 확실히 소주 느낌이 나지?
음, 음,
와, 맛있다.
완전 맛있어.
와, 육회비빔밥을 이렇게 돌솥밥으로 줬어. 따뜻하겠다. 근데 그거 찍을 거야.
너무 예뻐. 절로 가.
<laughs> 원래 모르겠어. 저번에 명태집이었나?
응,
돌솥밥집이 아닌데 거기서 찬물 부어놓는 거래.
응. 아, 진짜? 오빠, 근데 이거 원래 고추장 안 넣고 비비는 거야?
다 고추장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고추장. 고추장 여기.
원래 이렇대.
아니, 원래 이러는 것 같은데라 그랬거든.
어, 맞나?
아싸. 소 비비는 거 보고 짜장도 오면 짜장도 넣고.
밥 적당히 넣었어요.
잘 비비네.
맛있어 보이죠? 밥 살살 비벼줘야 돼, 알지?
원래 이거 비빔밥 젓가락으로 비비는 거 알지?
맞네. 아니야, 그거는 놋그릇일 때만 비비는 거야.
아, 그래?
시끄럽다고.
아, 진짜?
진짜 얕은 지식이다.
오빠는 젓가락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니야.
세세하게 잘 비벼지라고?
아니, 그 시끄러울까 봐 이제 그릇 부닥치니까.
이거 약간 오므라이스로 뿌려준 거 아니야?
응.
요리 잘하나 보다. 카페 가기 전에 식당 근처에서 발견한 남원 예촌.
응.
뭔가 이래. 뭔가 한옥마을 같아. 어떻게 보면 한옥마을보다 좀 더 좋다. 사람도 좀 없고 깔끔해.
쾌적하지 않아, 뭔가? 깨끗해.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정리를 잘했네.
한옥마을은 막 뭐 이제 막 닭꼬치 팔고 막 뭐 팔잖아.
맞아.
근데
너무 그런 게 많아.
여기는 진짜 거리도 엄청 깨끗해.
음, 관광 명소라서.
원래 한옥마을이 이랬었는데, 그치?
그치.
여기 우리가 음식점 갔던 골목. 아니구나, 저쪽이구나. 한 번 더 가야 되지.
한 블록 더 가야 돼.
그치? 예촌도 다음에 야경 왔을 때 들리는 걸로 하자.
야경이 너무 이쁘겠다.
그때는 키워드를 산책으로 잡아야 돼.
뭐가? 아, 야경.
그러면 광원, 그래?
야경하러 오자.
그럼 그 광한루원 야경 산책하기 전에 여기서 산책하다가 또 넘어가면 되겠다.
응.
우리는 이제 아담원으로 출발.
출발. 수목원 출발.
아담원하고 미안커피가 있었지만
약 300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우린 자연을 택했다.
자연을 택해버렸지.
구간입니다.
입술 진짜.
근데 이렇게 보니까 하늘이 좀 약간 어두워 보이지 왜? 비 올 것 같지?
비 오는 거 아니야? 비 오면 안 되는데.
왜? 여긴 아담원. 카페인 줄 알았는데 주차장, 와, 주차장까지 너무 넓어. 저기 저 아래다가 대고 아담원 출발. 출발.
출발.
간다. 간다. 여긴 안타까운 게
응.
계단이 왜 이렇게 많지?
너무 힘들어.
계단이 너무 많았다.
너무 많아.
계단이 너무 많아.
와, 진짜 미쳤다. 잠깐만.
아, 진짜 초 안 사줘도 된다.
아, 왜? <laughs> 근데 아까 거기 사진 본 거랑 좀 느낌이 다른데?
초가 그러네.
근데 이쁜데?
어떻게 사진을 진짜, 아, 진짜 넓다.
그러네.
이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주차장에 많았구나.
와, 여기 문 있어. 어,
그리고 사람들은 다 저쪽으로 이렇게 돌아왔어?
그게?
여기 뭐 있나 보다. 옆에 막 정원 같은 거. 그거 다 절로 가잖아, 지금. 아, 지옥이다. 뭐가 있는데 다.
저기다. 펴.
어?
와, 여기가 바로 아담원인데,
마스크
아담원. 여기가 4인석을 우리가 차지한 건가?
아니야?
아니지. 맞아. 메뉴가 별로 없었어. 결국 입장권은 성인 10,000원인데 아이스티는 5,000원이야.
진짜 아이스티 1,000원.
5,000원은 남겨먹는 거야. 아이스티도 차마 비싸.
비싸. 그래서 난 안 했는데.
아메리카노도 5,000원이었어.
그 원래 이런 거 다 치우고 찍지 않아?
맞아.
하지만 오, 귀여워.
그 다음에 이거. 이건 그냥 담요일 뿐이야.
하지만 귀엽다.
소품으로 쓴다고 이거를? 사진 찍는데?
귀여운데?
그래? 와, 일부러 오빠 손 안 나오게 하는 거 봐봐.
아, 저 핸드폰 때문에 그랬어. 핸드폰 때문에. 아, 핸드폰 내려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떻게 아이스티?
아이스티.
저 느낌이 오는데, 이러면. 아, 저 느낌이 옵니다.
아, 근데 기름이 있다.
아, 있네.
이게 아이스티지.
아이스티 너무 맛있어. 아,
그래서 아이스티를 택한 거야.
먹고 반해할 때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그만, 와, 좀 더 역광이면 좋은데 역광이 조금 약간 연한 역광이다.
네?
그래도 하트는 제대로인데?
그치?
하트.
아, 예쁜데, 하트?
역시. 여기가 아담원이지?
응.
아담원은 뭔가 이렇게 데이트 코스로 늘만해. 쉬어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 그치.
강한랑 갔다가 딱 쉬는 코스로 딱이네.
그리고 저기 아까 초가 분명히 책을 읽자고 했는데 책은 건들지도 않아. 책은 그냥 이렇게 어떤 인테리어의 하나랄까? 그치?
내가 처음에
책은 다음에 읽는 걸로 할게.
책은 다음에 밤이 되면 읽겠습니다.
<laughs> 밤이 되면 자려고 보는 거잖아. 자리를 옮겼다. 사회적 거리두기. 아무도 없어. 왜 이렇게 책상이 더럽지? 이런.
자, 초마 너 초마 한마디 해줘. 지금 벌써 근데 6시 반이야.
해가 다 졌네.
우리가 맨 처음 어디 갔지?
우리 맨 처음에 그 광한루원, 아니야, 우리 빵집 갔다가,
광한루원? 아, 맞다. 빵집으로 시작해서
그리고 광한루원 갔다가 빵집 가고 카페, 아, 카페 가, 아, 밥 먹었지.
광한루원 갔다가 집에 바로 밥 먹었지. 한우 먹고
카페 가서
카페 갔다가
열심히 놀고 집에 갑니다.
뭐 한 군데 안 갔나? 더?
아니야, 이게 다 이렇게.
그럼 우리가 한 10시 반 정도에 출발했으니까 지금 6시 반이면은
우리 거의 8시간 밖에 있었죠?
꽤 많이 밖에 있었어.
알차게 즐기고 갑니다.
몇 시간? 한 8시간?
8시간.
8시간 코스.
아,
남원 여행 8시간 코스
8시간에 네 군데나 갔다 왔어.
이렇게 마무리.
마무리. 다음엔 이 시간에 남원에 있는.
와, 괜찮네. 그러면 Vlog 끝.
끝, 남원. 빠이. <laughs>